조작된 위조 문서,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건데요. 이런 것들. 터무니없, 없, 없습니다. 그라티아누스가 잡다하게 모은 것을 가지고 억지 주장하는데 어리석고 미련하기 짝이 없습니다. 현재 로마 카톨릭주의자들은 자신들이 교황청을 변호하기 위하여 그것들을 가지고, 그것은 바로 위조 문서를 말합니다. 위조 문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시도레. 현존하는 로마 감독, 초대 로마 감독의 서신들 가운데 레온의 일 세, 아까 우리가 사백오십일 년에 그 칼케돈 종교회의에서 그래도 우리 흔히 말하는 일 등 공신이라고 하는 레온의 일 세의 서신들을 자신의 영예와 주도권을 지나치게 추구했던 자의 서신이었는데, 많은 자들은 그의 야망에 불쾌감을 가졌고 그 주장에 저행했다고 한다. 자신의 교구도 아닌 데살로니가 감독을 임명하고 고을 지방, 이는 프랑스죠. 아르레 감독 인근 지역의 감독을 임명했고 스페인 관할에 있는 세빌라 감독을 임명했다. 무슨 문제가 발생하면 자기에게 먼저 조언을 청하라고 서신까지 쓴다. 너무 예, 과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자기 편을 만들어가는 일에 이제 관심을 갖는다. 이 말을 지금 합니다. 그레고리오 일 세 앞서도 말씀드렸죠. 예, 매우 어렵고 힘든 시기였다. 동서로 분열되어 있었고 고을, 스페인, 북아프리카 여러 재난들이 일어났다. 이탈리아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서로마 제국 하에 있는 감독들은 로마 감독과 밀접한 관계를 가졌고, 그러다 보니 로마 감독이 이렇게 위치를 점유하게 된 것은 있다. 이제 그 말을 지금 역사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아, 그레고리오 일 세의 자세는 모든 권력은 어떤 특별한 구조책이 요구되는 곳에 오만하고 제어할 수 없는 정신들에 반대하여 사용되었다. 하지만 다른 감독을 돕기 위해서였지 방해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다른 자들 위에만 아니라 아래에도 두려, 두려는 의도가 없었다. 서로 예, 배우고 수정한 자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교리 논쟁을 해결해 달라고 할 때 예, 황제에게 부탁을 해서 종교회의를 개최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종교회의를 누가 개최했습니까? 황제가 합니다.
종교회의가 모인 장소가 어디입니까? 서로마 제국에서 모인 장소가 없습니다. 동로마에서만 다 모였습니다. 칠 차까지. 근데 무슨 로마 제국, 로마 교회가 권위가 있었어? 아, 지금도 보시면 알잖아요. 지금 총회할 때 총회장이 되실 그 교회 가서 총회가 개최합니다. 네. 그런데 칠 차까지, 아, 칠 차까지 저는 인정도 안 하지만 어쨌든 칠 차까지 내려올 때 팔백 년 동안 한 번도 자기들끼리 그, 그 서방에서 모인 적은 없어요. 근데 왜 갑자기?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칼빈 선생이 하나하나 지금 지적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로마 이제 그, 그 아라비아 사람들, 그리고 이슬람, 이슬람, 이, 이 단어가 안 나와가지고 아슬람, 이슬람 사람들이 공격해 오니까 이제 알렉산드리아나 예루살렘이나 안디옥 교회가 없어지고 두 교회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게 이제부터 갈등이 생긴 거죠. 여기는 라틴어고 여기는 그리스어잖아요. 이제 누가 더 우위에 있는지 이제 여기서부터 갈등이 생기죠. 왜? 또 로마 교회는 신성 로마 제국을 만들었네요. 여기는 여전히 내려오는 동로마 제국이 있고, 그러니까 서로의 세속적 권력을 장악해가지고, 장악이라기보다는 힘을 빌려서 두 교회가 네가 위다, 내가 위다, 언어도 다르고 이 서로 싸웠을 때 그때 로마 교회가 착안을 하는 거죠. 저걸 이단으로 정죄해야 된다. 이래서 천오십사 년에 동방교회를 이단으로 정죄해버리면서 자신의 독창성을 인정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십자군 운동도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지만 십자군 운동이 일어날 때에도 동방교회를 도와준다는 미명 아래 그것을 다 장악해버리겠다. 이 야심을 갖고 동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레오네 일 세의 항거도 있었다. 콘스탄티노폴리스가 새로운 감, 새로운 로마가 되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러분 아다시피 삼백삼십 년에 예, 수도를 옮겨버리잖아요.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에서 이것을 인준했고 반대했다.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가 더 중요하다 하고 결정을 했어요. 이제 육백 명의 감독들이 결정한 것을 개인이 반대하는 거다.
교회 조직은 시간에 따라 변화해야 되지만 이들은 그런 거 뭐 상관, 상관, 그런 거 이런 거 이 사람들이 뭐 상관하면서 살아가겠습니까? 얼마 후 로마 폴리스 감독 요하네스 사 세는 우주적 총대 감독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자 로마 감독 그레고리오 일 세는 반대했다. 앞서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반대하는 거죠. 그것은 옳은 이야기다. 그런데 요하네스는 끝까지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를 않고 지냈다. 이것을 통해 로마 그레고리오 일 세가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 교회가 우위를 주장했을 때 끊임없이 반대했고 이 사람은 굴복하지 않았다. 이게 갈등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